Everglow.
네. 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Ready?
Alright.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의 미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의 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 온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의 이유입니다.
와, 네, 팬분들과 직접 이렇게 만나고 소통할 수 있는 2022 G-KPOP 콘서트를 만들어주시고 초대해주신 강남구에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많이 더우시겠지만 저희 끝까지 함께 즐겨주실 거죠?
네, 그러면 저희 다음 곡 에버글로우의 Dun Dun 들려드리겠습니다.
Dun Dun!
Let's go!
Yeah.
와!
우와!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와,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태양의 빛이 비추는 날과 비추지 않는 밤이 생기듯이 빛과 그림자 모두 우리만의 시간으로 만들겠다는 에버글로우 분들의 무대였는데요. 또 작년에 온라인으로 첫 단독 콘서트를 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떠셨나요?
첫 단독 콘서트가 온라인이라서 조금 아쉬웠지만 저희 포에버와 저희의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기억입니다.
네.
오.
또 뭐 다른 분들 소감 한 번씩.
아, 네, 그리고 저희는 또 이제 콘서트도 처음이었지만 그걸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재밌고 즐거워서 참 잊지 못한 기억이었습니다.
근데 멤버 한 분 어디 가신 거죠?
그 친구가
호비.
네.
오늘은 조금 아파서 자리를 하지 못하게 됐어요.
또 아프면 또 이런 게 마음이 아픕니다. 제 마음이 더 아프네요. 네. 일단 최근 이제 온라인이 아니고 이제 팬분들과 직접 만나는 대면 콘서트가 많아졌잖아요.
네.
그래서 대면으로 이제 팬분들 앞에서 단독 콘서트를 만약에 한다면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나요?
오.
저희가 강렬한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은 사랑스럽고 예쁘고 귀여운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오, 네.
혹시 뭐 지금도 가능하실?
준비되어 있어요.
<laughs> 네, 보여주세요.
아마 가자. 가자 한번.
한번 가자.
네.
뭘 해야 되지?
<laughs>
난 몰라, 난 몰라.
에이! <laughs>
아, 진짜 난 몰라.
네. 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그럼 에버글로우 분들의 또 귀엽고 섹시한 모습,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 이제 2022 G-KPOP 콘서트 코엑스 광장에서 마련된 이 특설 무대와 유튜브 원더케이 강남구청 채널에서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제 에버글로우 공연 전 영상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 코엑스 맞은편에 국내 최대의 지하도시와 이 지상에는 또 뉴욕 센트럴파크 못지않은 힐링 공원, 또 공연장 등 미래 패러다임의 변화를 이끌고 글로벌 메가시티 서울의 랜드마크가 될 영동대로 광역 복합 환승센터!
오호.
와우, 진짜 기네요. 네, 2028년에 또 들어선다고 합니다.
와우.
아니 근데 에버글로우 여러분 또한 이제 영동대로 광역 복합 환승센터 공연장에서도 또 멋진 콘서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 오실 거죠?
당연하죠.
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근데 벌써 또 에버글로우 분들이 마지막 무대를 남겨놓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아직 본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또 보내드려야 한다니요.
그니까요.
너무 아쉽습니다.
시간이 너무너무 빠릅니다. 그러면 마지막 무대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그렇습니다.
네, 저희 작년 12월에 발매된 Pirate이라는 무대인데 굉장히 신나고 멋있는 무대니까 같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Pirate Music start!
짠! 네, 여러분. 저희의 마지막 곡이 끝이 났어요.
끝이 났어요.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이렇게 늦은 시간인가요? 네, 늦은 시간까지 저희에게 이렇게 또 기쁜 에너지와 좋은 에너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제 앞으로 에버글로우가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지고 있죠? 네, 좋은 음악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에버글로우였습니다.
에버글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사랑해요.